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꼬모예요.
제빠와 꼬마가 지금 굉장히 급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야생을 돌아다니다가 굉장히 신기한 마을을 발견했어요.
맞아요.
그 마을이 뭐하냐면 바로 엔더맨 마을이에요.
엔더맨 마을.
엔더맨이 엔더도 아니고 이 overworld에서 살아가는 마을을 발견했습니다.
엔더맨 원주민인가요?
예, 저기 위에 이상한 엔더맨이 움직이죠. 저쪽으로 가볼게요.
어?
저기 밭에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엔더맨이 있어요.
착한 엔더맨인가요?
오, 엔더맨들이 많아요. 오, 도망가는데?
와, 진짜다!
엔더맨이? 엔더맨이 도망가는데 우리 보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녹색 이게 뭐야? 야, 안녕, 안녕.
오, 소리가 귀여워.
외계인 소리 나는데?
왜꼬, 왜꼬.
귀여운 거 따라하려고 그래, 욕심쟁이. 귀엽지도 않으면서. 아유, 귀여워. 근데 얘는 귀엽다.
아, 안녕.
안녕, 아기 엔더맨인가? 무시하네? 친구야. 거래를 하는데?
어?
초심자래요. 근데 얘는 아기라서 그런 거. 다른 엔더맨도 좀 보자고요. 어이, 할아버지 엔더맨! 할아버지 엔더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 자네는 오리군. <laughs> 산전수전 다 겪으신 엔더맨 할아버지. 아, 이 할아버지 초심자인데 거래를 하는데 redstone 가루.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뭔가 완두콩 같은 게 있어요. 핑크색 완두콩. 엔두미엄 크리스탈? 아, 요런 걸로 거래를 하는구나. 오, 할아버지 엔더맨이 있고 또 다른 엔더맨 한번 찾아볼까요? 파란색 눈 가진 사람? 점토덩이하고 부싯돌을 가져오면은 이 완두콩 주네. 핑크 완두콩. 그리고 요 사람 누구야?
오, 이 아저씨는 철 도구를 주네요.
그리고 우리 완두콩을 많이 모아서 이런 도구들을 거래를 해야겠네.
완두콩을 어디서 모으지?
완두콩으로 바꿔주는 사람들이 있어. 이 할아버지도 보면은 redstone 가루하고 부싯돌을 가져오면은 완두콩으로 바꿔줘요. 근데 좀
여기는 점토덩이를 구해오래요.
그럼 점토가 낫겠다.
부싯돌도 괜찮죠?
부싯돌도 괜찮고. 한번 우리 여기서 그러면은 야생을 한번 해볼까요?
좋았어요.
엔더맨과 같이 살아가는 컨텐츠야 오늘은. 원래 거래하면은 걔네들도 레벨이 올라가잖아요.
맞아요.
얘네들도 레벨이 올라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그렇죠?
오케이.
자, 빨리 해봅시다. 그럼 방금 저 엔더맨들은 순간이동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러네? 좀 다르네. 저는 부싯돌을 캐겠습니다. 자갈이 있거든요.
오, 나올 확률 있네. 근데 부싯돌을 꽤 많이 모아야 되던데?
노가다로 할 수 있으니까요.
엔더맨들의 기술도 배우면 좋은데?
그런 걸 기술 전파해줄까요, 과연?
가르쳐주는 사람 있으면 좋은데? 나는 엔더맨 선생님이야. 순간이동 해볼까? 뿅!
그래서 제빠 redstone 가루 몇 개나 구했어요?
redstone 가루 못 구했어요.
전 벌써 부싯돌 16개나 모았는걸요?
16개?
네.
우와!
마을에서 작업해야겠어요. 마을 주민들이 좀비들한테 공격받고 있는 것 같아요.
엔더맨들이 왜? 그럼 지금 도와줘야, 빨리 도와줘야.
저 칼이 없어요.
상자 발견! 아, 금, 빵, 마법의 책, 수박씨, 횃불, 레일. 레일 필요 없는데. 아, 상자 발견했는데. 잠깐만. 여기 엔더맨이 있어. 오리지널 엔더맨.
걔는 공격하겠죠?
뭐야. 렉톤이. 아닌데? 이상한 뿔 달린 엔더맨! 이상한 엔더맨 발견했어요.
뭐야!
아!
스켈레톤한테 저격당했다는데요?
아니요, 스켈레톤이라고 되어 있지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이템을.
동굴에 그런 엔더맨이 있어요?
머리에 뿔이 달린 무슨 엔더맨이었어.
뭐야, 새로운 애들이네?
착한 엔더맨만 있는 게 아닌가 봐.
오,
저랑 같이 동굴 좀 같이 가줘요. 저 아이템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디 어디 봐봐요. 칼 뭐야 있어?
칼은 없어요.
싸우러 가야 된다니까.
아니, 난 지금 조약돌.
빨리 싸우러 가야 돼요. 빨리 돌칼이라도 빨리 들고 와요. 내 아이템 다 놓고 왔단 말이야. 죽어가지고. 저 칼 하나만 만들어줘요. 저도 칼이 없어. 고마워요.
A few moments later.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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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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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봐, 봐, 봐. 이거 봐. 야, 공격하는 엔더맨.
야!
독, 독, 독. 야, 야, 자식아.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됐어, 됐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요? 아, 피 봐.
이 진짜 스켈레톤이다.
또 있어, 또 있어. 이쪽에 또 있어. 꼬마 어디 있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제 거만 보고 가는데?
아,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한 칸이야, 피 한 칸이야.
계속 도망가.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살았다.
오, 뭐야.
아이템들 다 여기 있네. 다행이네. 왜 이거밖에 없지?
아, 여기 있다, 제빠.
아, 물에 떠내려 나온 거구나. 아, 동굴 엄청 크다, 저기 안에.
오, 나무 좀 캐올걸.
장난 아닌데, 여기? 엔더맨이다! 꼬마! <laughs> 광물에 정신 팔려가지고.
아, 전 여기서 이거 교환 좀 한번 해볼게요.
역사적인 순간이다. 엔더맨과의.
거래. 부싯돌 15개. 오케이, 하나 바꿨어요.
꼬마! Redstone! 아, 고생한 보람 있어.
좋았어.
거래를 아주 그냥 실컷하게 됐구만. 다이아몬드!
와우.
광질만한 보람 있어.
저기 주민들 도망갈까봐 좀 가둬놨어요. 거래해서 레벨업을 시켜보려고.
엔더맨 주민들이요?
네, 자꾸 어디 도망가서.
꼬마가 싫은가 보네. 좀 잘 좀 해줘요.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점토 모은 걸로 다 바꿨는데 레벨업하기 힘드네.
레벨이 안 올라가요?
많이 많이 해야 되나봐요. 근데 여기 다른 어떤 친구 봤는데 엔더미움 6개면 칼 하나.
오, 그럼 그 칼 한번 바꿔봐요.
오케이, 칼 하나 바꿔봅니다. 오케이.
우와.
뭐야 이거. 와, 멋있다 이거. 이 멋진 칼로 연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연어?
<laughs> 오, 한 방에 <laughs> 잡았어.
연어 했다?
연어 잡기 좋은 칼이군. 제 칼 어때요, 제빠?
우와, 칼이 막, 오! 이야, 뭐야 이거?
오호호호호.
엄청 멋있는데 막 올라갈 것 같은데?
멋있죠?
지금 석탄이 한 3세트 좀 넘어가요, 제가.
와우.
묶어놨다며. 아, 여기 계시네.
석탄 바꿔주는 친구가 있었나? 석탄 바꿔주는 친구. 뭐야, 무슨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뭐야?
나 소름 돋았어.
나도. 여기요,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농장으로 와요.
농장? 아, 여기 안에?
응.
말이랑 같이 있는 친구예요?
할아버지 같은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석탄? 아, 그러시네. 오케이. 나 지금 엔더미움 11개 모았어요.
오, 많이 모았네. 이 할아버지 가둬놔야겠어.
레벨 올라졌어! 수습생으로!
아, 이 할아버지 가둬야 돼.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놓치면 안 돼! 레벨 높으신 분이야.
내가 말 걸고 있을게요. 주위에 돌 좀 쌓아주세요. 됐다.
막아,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됐어!
됐다.
제발 가지 마세요, 할아버지. 빨간 눈 아저씨. 오, 나 뭐 바꿀까?
어? 제발 뿔 달린 애가 여기 왔는데?
왜? 나 칼로 바꿔야겠다. 칼 빨리. 일단 칼로 바꿔. 칼 바꿨어.
공격! 야!
멋진 칼 했어.
야!
야! 얘는 아까부터 나한테만 와.
오케이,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좀 더 광질을 한번 하러 가볼까? 잠깐만, 이상한 엔더맨이 있어. 저 무슨 활 들고 있는 엔더맨이야 이번에는. 어머, 일로 와봐요. 칼 들고 와. 엔더맨.
또 이게 습격이냐, 누구야?
엔더맨 칼 들고 와. 저쪽에 없어졌어.
어디 갔어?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에? 아, 나타났다 나타났다.
와, 여기 있다, 있다.
얘 또 뭐야?
어, 깜짝이야.
화살 쏘는 엔더맨이야. 공격해. 야, 이상한 애야.
야, 나 죽는다. 아, 됐다.
죽었어 죽었어. 괜찮아요?
어, 뭐야. 엄청 아파요.
괜찮지 않네. <laughs> 괜찮지 않아. 온몸에 활이 박혔어.
아이고, 아파.
아, 이거 우리가 모르는 엔더맨이 훨씬 더 많아.
공격력도 엄청 센 것 같아요, 이 녀석들.
어머, 마을 주변 항상 조심해야 이상한 엔더맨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거 뭐야? 이상하게 쫓아와. 이 엔더맨이. 너 뭐니?
뭐야, 또 나타났어?
너 뭐니? 거래하는 거니? 아니 아니 아니, 공격한다 공격한다. 얘 뭐야 얘 뭐야? 눈이 노란색이야. 아!
오, 죽었어요, 제빠?
공격력 엄청 세. 나 칼 뺏긴 거야 뭐야? 저 칼이 없어졌어요.
칼 어디 갔어요?
이 근처였는데? 여기 있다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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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가 내 칼을 훔쳐갔어.
그러네.
야, 너 무기를 훔쳐가는 거야?
야, 야, 칼 내놔. 이거 우리 힘들게 모았어.
내 거야 내 거. 됐어 됐어 됐어.
다시 줬어요?
다시 얻었어 이거.
다행이다.
아니, 쟤가 칼을 가져갔어 순간적으로.
<laughs> 아, 무기를 훔쳐가네.
움직임이 약간 이상하던데 팔이 막 뒤로 펄럭이면서 날아가던데.
펄렁펄렁거려요.
걔야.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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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와, 눈은 흰색인데.
눈 흰색이야?
야, 내 칼 가져갔어.
봐봐 봐, 칼 가져가잖아. 훔쳐갔어.
뭐야, 오징어같이 생겨가지고.
꽥꽥거리냐 너? 오리냐? 와곽?
내 칼 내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 이상한 엔더맨이야. 무기 뺏어가는 엔더맨.
<laughs> 마을에 계속해서 침공해오네, 이 녀석들.
자, 저희가 크리에이티브 모드에 <laughs> 조금 힘을 받아서 아이템들을 한번 모았는데 이거 한번 거래해보자고요. 자, 얘 금방 올라가겠어. 올라갔다. 블레이즈 가루하고 네더 사마귀.
오케이, 올라간다.
됐다. 얘도 또 올라가겠다. 레벨. 전문가! 아, 근데 뭐야?
전문가는 과연?
그림? 아이고, 그림을 바꿔.
방어구 바꿔주는 친구들은 레벨업도 안 돼요.
그럼 얘네들을 한번 아, 일단 바지 만들어 볼까요?
이 친구는 신발 있어요. 하나밖에 안 된다.
뭐야?
자, 신발 줄게요.
아, 또 감사하게 주시면 받아야지 또. 뭐 봐주세요. <laughs> 바지 너무 웃겨. 엔더맨 바지네. 잘 보니까 무늬가 있네.
아, 그러네.
아, 이거 뭔가 조금 우리가 예상한 것과 다르지만 제빠 생각에는 이 세상에 이런 엔더맨 말고 또 다른 엔더맨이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gasps> 그렇게 많이요?
네, 우리가 좀 더 만반의 준비를 해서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엔더맨을 찾으러 모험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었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어떤 엔더맨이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까까우.